응. 수박이 엄청 컸어요. 아이고, 수박이 엄청 크죠. 비 맞고 엄청 컸어요. 여기도. 아, 아 여기도 있네. 여기도. 여기도 엄청 컸어요. 여기 수박도 엄청 크고, 여기도, 여기도 엄청 크고, 여기도. 응. 아, 수박이 비 맞고 금방금방 크네. 아, 아, 참 고마워요. 감사하고. 어, 여기는 아이고, 방울토마토가, 방울토마토가, 아, 대추 방울토마토예요, 이게. 대추 방울. 아이고, 참 충실하게 열렸죠.